이번에는 아이리스, 웬디 두 분이 이제 중한, 아니, 중영, 중한으로 오셨대요. 근데 이제 너무 긴장하는 것 같아서 제가 편하게 너무 부담 느끼지 말라고 이제 그냥 영어로 해도 된다고 오늘 말해줘서 오늘은 이제 웬디가 다시 영어로 했어요. 약간 모르겠어요. 약간 한국말로 해야 된다는 부담을 느낀 것 같더라고요. 아니면 한국 중한 통역을 겸해서 왔으니까 약간 좀 더 잘하고 싶어서 노력하는 것 같은데, 그러니까 막 오히려 LPL 인터뷰에서 한국의 선수들이 할 때 진짜 막 너무 편하게 잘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약간 원어민들 앞에서 하려니까 더 긴장하게 되지 않을까요? 한국어 힘들어하는 것 같던데. 아, 근데 진짜 일상생활에서 둘이 한국어 진짜 너무 잘해요. 그냥 저랑 막 카톡도 한국말로 해요. 막 언니 미쳤어? 막 이러면서 언니 대박, 언니 미침? 막 이런 거 다 한국말로 하고 언니 막 뭐 오늘 이따가 뭐 1층에서 보자. 밥 먹어, 아침 일어났어? 먹었어? 막 이러면 되게 잘하는데 그냥 아무래도 떨리지 않을까요? 약간 내가 한국말을 제3국어로 하는데 이제 그 사람, 그 현지인들 앞에서 막 몇십만 명 보는 데서 한다고 생각하면 좀 영어로 랩하시는 거 뭐 멋있어요. 제가 좀 래퍼죠.